아브라함은 유대교, 그리스도교, 그리고 이슬람, 이른바 세계 삼 대 종교가 공의 신앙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인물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신앙이란 무엇인지, 한 인간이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지, 신앙을 가진 사람의 삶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답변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을 추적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겠죠. 성서에서 아브라함은 홍수 심판과 바벨탑 사건 이후 노아의 후손인 셈의 후손 데라가 칠십 세에 얻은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그의 아들 아브라함과 며느리 사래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아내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다가 하란에 이르러 거류했다고 합니다. 데라가 그 가족과 함께 왜 비옥한 땅 갈대아인의 우르 당시 최고의 국제 교역 도시를 떠나야 했는지 성서는 그 이유를 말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세계의 삼 대 종교로부터 신앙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배경에는 우리가 다 잘 알듯이 어느 날 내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장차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순종했고, 또 그가 백 세에 얻은 유일한 아들 이삭, 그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외아들 이삭을 주신 분이 다시 바치라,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사건이었습니다. 고향, 곧 땅과 친척과 아비의 집은 사람의 생존을 보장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안전한 자연적, 사회적 기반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모든 것을 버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보상, 야훼가 장차 보여줄 땅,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는 하나의 약속뿐입니다. 보여줄 땅, 아직 우리가 못 본 땅, 어떻게 생겼는지 상상도 하지 못한 땅에 대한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그러나 아직 현실이 가까운 미래 일도 아닙니다.
이 땅에 대하여 아브라함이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에게 보여주셔야 한다는 것뿐이고, 그의 아내는 아직 출산도 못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떻게 큰 민족이 될 수 있단 말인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그 약속을 회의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성서는 이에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 지극히 단순하고 간단한 한마디를 보도할 뿐입니다. 그의 나이 칠십오 세, 이방인이었던 조상들이 어렵게 정착했던 땅에서 아브라함은 또다시 이방인의 삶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알 수도 없고 불안한 미래. 그러나 전적으로 야훼의 손안에 있는 특별한 길로 자신이 인도되고 있다는 믿음만으로 아브라함은 그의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그가 모든 모든 소유와 사람들을 이끌고 떠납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히브리서 기자가 증언하듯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고 사람들은 가까운 미래에 실현될 것들만 따라갑니다. 미래가 확실하게 보장되었다는 확신이 들 때에만 사람들은 현재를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만 믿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갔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에 자신을 던지는 행위입니다. 치밀하고 현실성 있게 계산되고 계획된 미래에 자신을 던지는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전적으로 열려있고 그 무엇도 예측할 수 없는 희망과 절망, 기대와 실망, 환희와 좌절이 교체되는 그 불확실성의 한복판에 자신을 무작정 내던지는 것은 쉬운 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님지요. 신앙은 쉬운 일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건곤일척, 하늘과 땅을 걸고, 즉 결과를 오직 하늘에만 맡기고 승패와 명운을 걸어 던지는 마지막으로 거는 승부, 건곤일척.
홍구강을 사이에 두고 휴전했다가 마지막 전쟁에서 항우를 물리치고 천하를 통일한 유방을 노래한 당나라 최고의 문장가 한유가 기원전 이백삼 년에 쓴 과홍구라는 칠언구절에 나오는 말입니다. 유방에게 건곤일척은 천하통일을 위하여 항우에게 던진 승부수였지만 아브라함에게 건곤일척은 인간이 하나님에게 건 승부이자 동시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던진 승부수였습니다. 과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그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백살에 겨우 얻은 유일한 아들, 그를 통하여 약속을 실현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또다시 그 약속을 철회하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앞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것인지 건곤일척의 기로에 놓여 있었습니다. 사정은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가 스스로 선택했던 아브라함을 포기하고 자신의 약속을 실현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건곤일척의 승부수를 던져야 할 때가 온 것이죠. 신앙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건 승부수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이름을 걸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자신의 믿음을 걸었습니다. 삶의 매 순간 자신의 모든 것을 건곤일척해야 할 상황에 처한다는 것은 사실 힘들고 불행한 일이고 또 아무리 신앙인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감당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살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에게 승부수를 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건곤일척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신앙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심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고향을 떠난 이후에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그가 이런 위대한 믿음의 삶과는 오히려 무관할 정도로 매우 소심하고 의심이 많은 사람으로 서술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자마자 기근이 들고 곧바로 이집트로 피난 갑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 그 깊은 곳에서는 믿고 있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만약에 그곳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이라는 걸 확실히 믿었다면 아브라함은 어떤 기근과 재해와 재난이 부딪혀 왔어도 그곳에 머물러 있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기근을 피해 곧바로 이집트로 피난을 합니다. 그는 신앙의 사람 호모 피데스가 아니라 그는 불신의 사람 호모 디피덴시아였습니다. 이집트에서 아브라함은 자기를 죽이고 그의 아름다운 아내 사라를 빼앗길 것이 두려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소개합니다. 물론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때문에 아내를 이집트의 바로에게 빼앗기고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는 소심하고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아브라함이 가데스와 술 사이의 그랄에 거할 때도 반복됩니다. 아브라함의 우유부단함과 그의 소심함, 본부인 사라가 질투 때문에 이집트 출신의 여종 하갈 사이에서 난 이스마엘을 쫓아낼 때에도 일부 다처가 공인된 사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극히 무기력하게 사라 편에 서는 데서도 드러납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세 천사가 나타나 사라의 출산을 예언하기 전에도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계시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고 사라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시기 바로 직전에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아내에게 복을 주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들이 그에게서 나오게 하겠다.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웃으면서 혼자 말을 합니다. 나이 백 살 된 남자가 아들을 낳는다고? 또 아흔 살이나 되는 사라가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 출신의 몸종 대리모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게 해 주시지요 라고 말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시는 하나님에게 비아냥거리면서 동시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래도 체면을 조금 지켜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그러니 참으로 그러니 우리를 놀랍게 하는 것은 도대체 왜 하나님의 선택이 이런 아브라함에게 내려졌는지 성서가 아무런 해명도 하고 있지 않다는 것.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의 삶에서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그 어떤 영웅적 모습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 구원의 주체, 구원사의 주체는 전적으로 하나님 자신이지 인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서는 하나님을 찾는 인간의 역사가 아니라 인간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신앙의 조상이 된 이유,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찾아 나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찾으셨고 아브라함은 단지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하기 어려웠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기는 더더욱 어려웠지만 아브라함은 불가해하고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는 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마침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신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아내이자 이삭의 어머니인 사라 이야기에서도 드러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사라는 나이가 지나서 수태할 수 없는 몸이었는데도 임신한 능력을 얻었습니다. 그가 약속하신 분을 신실하신 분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사실 창세기의 사라는 천사들의 약속을 믿을 수 없어서 웃었던 사람입니다. 웃음에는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가가대소, 껄껄 웃음부터 가소, 건소, 경소, 냉소, 대소, 미소, 박장대소, 실소, 염화 시중의 미소, 파안대소, 폭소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종류의 웃음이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너털웃음, 눈웃음, 비웃음, 선웃음, 소웃음, 쓴웃음, 억지웃음, 찬웃음, 코웃음, 함박웃음, 헛웃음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웃었던 웃음은 무슨 웃음이었을까요? 사라가 웃었던 웃음은 무슨 웃음이었을까요? 여자였으니 분명히 너털 웃음은 아니었을 것이고 어쩌면 쓴웃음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라에게 이 천사의 약속은 차라리 덕담으로조차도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고향을 떠날 때부터 지금까지 아기를 가질 수 없었는데 임신할 수도 없는 나이에 웬 아들? 아니, 고향을 떠날 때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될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그 약속을 유예하고 계시고 지키지도 않으시는데 이 천사들은 웬 헛소리를 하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표정의 웃음, 냉소였을지도 모릅니다. 사라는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호모 피데스가 아니라 호모 디피덴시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적 상식과 가능성을 넘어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이삭을 낳은 후 사라는 혼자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셨구나. 나와 같은 늙은이가 아들을 낳았다고 하면 듣는 사람마다 나처럼 웃지 않을 수 없겠지. 어쩌다 실수해서 늦동이를 본 늙은 여인의 웃음이 아닙니다. 이 웃음은 하나님이 주신 웃음입니다. 사라의 첫 번째 웃음은 자신이 처한 현실을 본 불신의 웃음이었다면, 사라의 두 번째 웃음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을 본 믿음과 기쁨의 웃음이었습니다. 믿음은 이미의 삶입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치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사는 삶, 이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기도할 때 이미 기도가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하는 기도만이 참 기도인 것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있던 마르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주님의 일은 많지 않거나 하나뿐입니다. 단 하나만을 위하여 단 한 번만이라도 자기 인생의 결정적 순간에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승부수를 건 경험이 신앙을 배우는 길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과 씨름한 경험 없는 신앙, 종교적 관념이거나 교양이거나 관념과 교양에 불과하고 관념과 교양으로 만나는 하나님은 더 이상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죽은 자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승부수, 우리는 이해하기도 수용하기도 어렵고 힘든 그 승부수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에게 건 승부수가 응답받았을 때 신앙이 생긴다고 생각하죠. 천만의 말씀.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이 나에게 건 승부수에 순종할 때 생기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웃음처럼 냉소가 미소로 변하는 길, 이런 믿음의 길, 우리 성도 여러분 함께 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사도 바울의 말씀을 힘입어 기도하오니 저희들의 믿음을 굳게 하여 주셔서 주저함이나 두려움 없이 주님 말씀 의지하여 언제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